토지의 표시를 달리할 토지이동 사유가 발생하면 정확한 내용으로 등록해야지 틀린 내용으로 공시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조사를 해야됩니다. 예를 들어 종교용지에서 공장용지로 바꾼다면 공장 시설물을 갖춘 게 맞는지, 갖추지도 않고 지목만 변경해달라고 하는 건지 확인해 봐야 되는 겁니다. 교회인지 공장인지는 딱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지목은 웬만하면 딱 보면 알 수 있어요. 소재나 지번도 마찬가지로 딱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경계점의 정확한 위치는 이건 딱 봐도 모르는 거예요. 왜죠?
예를 들어 토지가 이렇게 대충 네모나게 생겼다는 건 아는데
토지가 이렇게 생겼는지, 이렇게 생겼는지, 이렇게 생겼는지, 이렇게 생겼는지 등 정확한 위치는 그냥 봐서는 모릅니다. 왜요? 경계점이 여기 어디쯤 있는 건 아는데 정확히 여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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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봐서는 몰라요. 정확한 위치를 특정하기 위해서는 꽤 상당한 전문 기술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위치를 찾는 과정이 측량이에요. 측량을 해서 경계점의 위치를 찾고 나면 이걸 연결한 게 경계가 되겠죠. 그렇게 해서 지도의 경계를 그리는 겁니다. 그래서 경계점의 위치를 이렇게 찾고 나면 그 점을 이어서 경계의 생김새를 알 수 있고, 경계의 생김새를 알았다면 이렇게 해서 지도의 경계를 그리는 거예요. 더 정밀하게 측량을 하면 경계점의 아주 정확한 위치인 좌표도 찾을 수 있어요. 경계점의 위치를 통해 경계의 모양도 알 수 있는 겁니다. 경계의 모양이 달라졌다면 그 경계로 구획된
필지의 면적도
응당 다시 측량해야 됩니다. 그래서 소재, 지번, 지목, 면적, 경계, 좌표 중에 면적, 경계, 좌표는 단순히 조사만 해서는 모르고 측량까지 해야 정확한 정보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적 공부에 경계점을 옮겨놨는데 태풍으로 담장이 무너지거나 홍수로 나무가 떠내려가면 어디가 정확한 지상경계인지 애매해질 거예요. 애매하면 다툼의 여지가 있으니 확실히 정해야 됩니다. 지상에 있는 경계가 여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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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르게 돼서 다시 복원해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다행히 지도에 있는 경계는 고정돼 있어서 이걸 기준으로 복원을 하면 됩니다. 지상에 있는 경계점을 정확히 측량해서 지적공부에 등록했다면 거꾸로 지적공부에서 지상으로 복원할 때에도 측량을 해야 돼요. 그래서 지적측량이란 토지를 지적공부에 등록하거나, 정확히 말하면 토지의 뭘 등록? 토지의 정보를, 즉 토지에 관한 정보를 지적공부에 등록하거나 지적공부에 등록된 경계점을 지상에 복원하기 위해 제21조에 따른 필지의 경계 동그라미, 좌표 동그라미, 면적 동그라미 정하는 측량을 말하며, 경계, 좌표, 면적이라고 뭉뚱그렸지만 결국 경계점의 위치를 잡는 거예요. 점을 찾았으니 선이 보이고 선을 찾았으니 면이 보이는 겁니다. 지적 확정 측량 및 지적 재조사 측량을 포함한다. 지적 확정 측량은 말 그대로 지적을 확정하는 측량입니다. 그 동네 지적을 싹 확정하는 거겠죠. 그럼 당연히 한 필지만 할까요? 온 동네 다 할까요? 다 하겠죠. 그럼 소규모예요? 대규모예요? 대규모죠. 그래서 이건 사업이라는 말이 붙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동네에 임야와 농지로만 되어 있는 토지가 있습니다. 그 동네에 도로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런데 이 동네에서 한 필지만 개발하면 그 필지의 토지의 표시만 바꾸면 되는데, 해당 토지만 토지 이동을 하면 되는데, 이 동네를 싹 다 도시로 만들려면 그 동네 토지의 표시를 싹 다 바꿔야 됩니다. 이렇게 동네를 싹 도시로 개발하는 걸 도시개발 사업이라고 해요. 도시개발 사업을 할 때 토지를 분할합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는 맹지가 돼버렸죠. 그래서 그 동네를 건물로만 꽉꽉 채울 수는 없습니다. 한 필지만 개발하는 거면 그냥 주변에 이미 있는 도로를 쓰면 될 것 같은데, 이 동네 중간에 이렇게 길을 안 만들어 놓고 이렇게 건물만 지어버리면 중간에 땅은 맹지가 돼버려요. 그래서 이렇게 길을 좀 뚫어 놔야 됩니다. 도시개발 사업은 그 일대를 싹 뒤집어 엎고 깔끔하게 다시 구획한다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지목도 바뀌고 경계도 바뀌고 면적도 좌표도 바뀌어요. 토지를 다시 깔끔하게 구획했으니 지번도 깔끔하게 바뀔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토지의 표시를 싹 확정해야 돼요. 그래서 도시개발사업 시행지역에서는 지적 확정 측량을 해야 되는데, 도시개발사업 말고도 사실 지적 확정 측량 대상이 몇 가지 더 있어요. 농어촌 정비 사업, 주택건설 사업, 택지개발 사업. 하나하나 다 외우긴 너무 많으니까 그냥 무슨 사업을 할 때 하는 측량이 지적 확정 측량이라고 하면 얼추 맞습니다. 이런 토지 사업 시행 방식을 보면 처음에 토지를 싹 사들이는 수용이 있고 땅을 바꿔주는 환지가 있습니다. 이 환지는 앞에 교가 생략되어 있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공부하실 때 편할 거예요. 그래서 지적 확정 측량에서의 키워드는 사업입니다. 대규모라 사업이라는 말이 들어가는 거예요. 사업의 동그라미. 지적 재조사 측량이란 지적 재조사에 관한 특별법에 따른 지적 재조사 사업에 따라 토지의 표시를 새로 정하기 위해 실시하는 지적 측량을 말한다. 여기서도 사업의 동그라미, 사업이라는 말이 들어갔는데 꼴랑 한 필지의 토지 이동일까요? 아니면 그 일대를 싹 다 토지 이동하는 걸까요? 그 일대를 싹 다 토지 이동하는 거겠죠. 참고로 지적 재조사 측량이란 실제 현황과 일치하지 않는 지적 공부의 등록사항을 바로잡고 종이에 구현된 지적을 디지털 지적으로 전환하는 게 목적이에요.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실제와 등록된 내용이 부합하지 않는 불부합 토지를 해결하기 위한 사업인데, 왜 지상경계와 도상경계가 불일치하게 됐을까요? 이유는 다양한데, 지상경계가 시간 지나면서 움직였을 수도 있고 지적도를 오래 사용하는 과정에서 도면에 신축이나 훼손이 발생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지적 확정 측량은 우리 법에서 직접 규정하고 있고, 지적 재조사 측량은 특별법에서 규정하고 있는데 공통적으로 여기도 사업, 여기도 사업이라 둘 다 대규모고 토지의 표시를 싹 정하는 겁니다.